친환경 화장품을 연구개발 판매하는 주식회사 오셰르를 소개합니다. 주식회사 오셰르의 인기 상품인 리퀴드 네일 스티커는 리무버로 지울 필요 없이 뜯어내는 매니큐어인데요. 일반적인 매니큐어의 경우 유성 베이스로 만들어 발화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화장품인데도 위험물로 분류되지만 오셰르 리퀴드 네일 스티커는 수성 베이스를 사용한 워터 네일이기 때문에 임산부, 어린이 등 전 연령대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발화로부터 안전합니다. 또 손톱의 자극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네일 제품을 바르면서 손톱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오셰르 리퀴드 네일 스티커는 지치고 깨지고 상하고 갈라진 손톱에 사용하는 일명 휴식기 네일인데요. 통기성 필름으로 손톱이 숨을 쉴 수 있어 독한 화학 냄새와 자극이 없습니다. 절대 답답하지 않은 오셰르 리퀴드 네일 스티커는 바르고 생활하다 보면 손톱에서 올라오는 유분이 자연스럽게 투과되는데요. 사용감이 가볍기 때문에 예민한 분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셰르 리퀴드 네일 스티커가 더욱 인기 있는 이유는 독한 아세톤으로 지울 필요가 없기 때문인데요. 매니큐어로 바르고 지울 땐 스티커 형태로 떼어낼 수 있어 건강하고 편리합니다. 오셰르 리퀴드 네일 스티커 잘 바르는 방법 알아볼까요? 먼저 손톱의 유분기를 없애주는데요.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어주면 더욱 좋습니다. 그 다음 오셰르의 베이스 코트를 발라주면 좋은데요. 베이스 코트는 컬러 네일의 부착력을 높이고 손톱의 컬러 착색을 방지합니다. 이제 원하는 색상의 컬러 네일을 바르는데요. 두껍게 바를수록 떼어낼 때 편하기 때문에 최소한 두 번 정도 바르면 좋습니다. 스티커 네일은 젤 네일과 같은 필름을 사용하기 때문에 젤 네일처럼 손톱 끝을 닫아서 칠해주면 좋습니다. 무더운 여름, 오셰르 리퀴드 네일 스티커와 함께 건강하고 예쁜 손톱 만들어 보세요.